제철 맞은 오디의 효과와 부작용을 알아보겠습니다.
To myself, I wouldn't be honest this time. It was
5월 중순부터 6월까지 초여름이 제철인 뽕나무 열매 오디가 건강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고 계신가요? 혈당 조절에서부터 피부와 두피 건강, 눈 건강, 심장 건강까지 여러 가지 건강 문제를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디는 제철 시기가 지나면 구해 먹기도 힘들다 보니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아 사람들의 관심 밖으로 밀려난 식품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역설적으로 그만큼 귀하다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아주 놀라운 효능으로 동의보감에서는 초여름에 까맣게 익은 오디를 오래 복용하면 흰머리를 검게 하고 노화를 방지하며 오장을 도와 귀와 눈을 밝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디는 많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특히 비타민C와 철분이 풍부해 피부 건강과 다양한 신체 기능에 좋습니다. 그리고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루틴, 클로로겐산, 시아니딘, 미리세틴 등 여러 식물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암, 당뇨병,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오디는 검은 빛을 띠며 무르지 않은 것을 고르고 쉽게 물러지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어낸 후 짧은 시간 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에 담가두거나 오랫동안 씻게 되면 당도와 색소 및 영양소가 손실이 되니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보관을 해 섭취하는 것도 좋은데요. 오디를 냉동 보관하게 되면 노화 방지와 암 예방, 혈관 질환에 도움을 주는 안토시아닌 농도가 증가합니다. 그럼 오디의 효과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줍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질환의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동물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오디가 과도한 지방을 감소시켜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들은 일부 시험관 연구에서 지방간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혈당 조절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의 경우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탄수화물 섭취를 주의해야 하는데요. 오디에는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장내 효소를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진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천천히 분해하고 혈액으로 흡수되는 것을 늦춰 혈당 수준을 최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원데옥시노지리마이신 화합물이 오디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사 후 혈당 증가를 늦춤으로써 당뇨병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의 루틴 성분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당뇨병 예방 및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암 예방에 좋습니다. 베리류의 공통적인 특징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것인데요. 이 오디 역시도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활성산소 제거와 세포 손상 방지 효과로 암 예방에 좋습니다. 2017년도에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오디의 특정 화합물이 종양 확산을 늦추고 암세포 사멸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발견하였습니다. 네 번째, 모발 건강에 좋습니다. 머리카락의 멜라닌 생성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디 섭취가 흰머리가 늘어나는 것을 억제하고 모발의 색상을 자연스럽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정기적으로 오디를 섭취하면 모발 성장과 건강을 향상시켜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소화기 건강과 체중 감량에 좋습니다. 오디는 위장 건강 개선과 변비를 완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섬유질이 포함되어 있어 변의 양을 늘려주고 변의 이동을 촉진시켜 변비와 숙변, 복부 팽만감, 위경련 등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 건강이 체중을 효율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카톨릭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뽕나무와 뽕나무 열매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에서 허리와 허벅지 크기가 줄어 전체 체중의 약 10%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섯 번째, 뇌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다른 인체 기관들과 마찬가지로 뇌 역시 산화와 염증에 영향을 받는데요. 오디에는 레스베라트롤이 함유되어 있어 치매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오디의 레스베라트롤과 여러 항산화제가 알츠하이머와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하는 효능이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디 열매는 하루 100g 정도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여러 건강 문제를 개선시키는 효능이 있지만 다량 섭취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찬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평상시 아랫배가 차고 설사를 자주 하는 분, 무화과 알러지가 있는 분은 섭취 시 주의해야 합니다. 혈당 조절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해서 오디를 주스로 섭취하게 되면 농축된 당분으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다면 즙으로 섭취하기보다는 과육을 직접 드시는 것이 당뇨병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 약물과 같이 섭취할 경우 간혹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